네, 안녕하세요. 착한 소식입니다. 늘 먼저에서 대신 배워 친절히 알려드리는 착한 소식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확대하는 거 한번 배워볼 겁니다. 얼굴이 있다면 얼굴을 좀 크게, 즉 대두로 <laughs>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키네마스터 설치 안 하신 분들은요, 키네마스터라고 검색하시면 우리 앱스토어나 구글 플레이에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가장 첫 화면으로 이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여기 플러스 버튼 있죠? 이게 프로젝트 생성인데 이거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프로젝트 생성 플러스 버튼 터치. 자, 비율 선택이 나옵니다. 가로 화면으로 만들지 세로 화면으로 만들지 선택하는 부분입니다. 16:9 유튜브가 좋아하는 가로 화면으로 한번 선택해 볼게요. 자, 터치. 자, 좋습니다. 그러면 지금 갤러리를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첫 번째 화면, 이런 화면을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 우리 여기서부터 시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영상 편집 앱이니까 우리가 뭔가 미리 보기 화면이 있고요. 아래 시간 영역도 있습니다. 자, 우리 확대할 거니까 어떤 사진을 혹은 동영상을 가지고 와야지 되겠죠. 자, 그래서 미디어를 눌러서 미디어 선택, 사진을 하나 가지고 올게요. 물론 동영상을 가지고 와도 괜찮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사진은 확인 눌러서 가져와 볼게요. 자, 이 사진입니다. 아까 조금 빨리 지나갔지만 갤러리에서 선택하면 이렇게 시간 영역에 사진이 들어오게 됩니다. 저는 5초인데 혹시라도 자, 선택을 해서 제가 조금만 늘려볼게요. 설명 하나 해드리려고요. 자, 지금 7초, 정확히 10초 정도로 맞춰보겠습니다. 이건 안 따라 하셔도 되고요. 자, 아래 보면 꼭 사진이 3장이 들어간 것처럼 보이죠? 근데 그게 아니고요. 이거는 시간 영역이라는 곳이에요. 그리고 이 빨간색 선은 지금 현재 내가 작업하고 있는 시간을 표시해주는 곳입니다. 자, 넘기시면 6초죠? 6초에도 이 사진을 보여주겠다 이런 말입니다. 자, 8초 정도인데요. 이 부분에서도 이 사진을 보여주겠다 이런 말이고요. 시간 영역은 이동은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오른쪽, 왼쪽이요. 자, 우리 첫 번째 요 부분에 0초에 이 여성분의 얼굴을 좀 확대시켜 볼게요. 아, 0초보다는 조금 가다가 갑자기 한 3초 정도의 확대가 되는 게 좋겠네요. 그쵸? 자, 요 상태입니다. 요 상태예요. 자, 근데 이런 상태에서 하시면 안 됩니다. 자, 눌러볼게요. 이게 선택된 상태죠. 예, 선택된 상태는 이 사진을 편집하겠다는 의미거든요. 자, 그게 아니라 현재 보는 화면, 자, 해제는 여기 누르시면 됩니다. 해제 선택. 좋습니다. 자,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우리가 한 거 두 개밖에 없어요. 키네마스터 키고 사진 하나 불러왔습니다. 자, 레이어 선택해 주시고요. 레이어 선택. 자, 확대 들어가는 겁니다. 자, 효과 FX 선택. 좋습니다. 여기서 이런 것들은 약간 유료, 무료, 추가적으로 제가 상점에서 받은 거고요. 그 상점은 더받기 가서 받으시면 됩니다. 우리가 해볼 건 여기 있는 돋보기 렌즈예요. 돋보기 렌즈 선택.
자, 그럼 magnifier라고 돋보기가 있어요. 돋보기 터치. 이렇게 나오죠. 자, 확인. 어때요? 엄청 커졌죠? 자, 이걸 누르셔서 이렇게 움직여 주세요. 그럼 확대가 되죠. 근데 좀 잘리니까 이걸로 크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자, 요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얼굴만 우리가 <laughs> 대두로 만들 거기 때문에 얼굴만 이렇게 해줄게요. 정말 얼굴만 커진 것 같죠? 자, 이렇게 해주면 돼요. 네, 정말 얼굴만 커진 것 같습니다. 자, 이 사진을 캡처해서 사실 위쪽으로 붙이면 정말 대두가 되긴 합니다. 근데 이렇게만 해도 충분하다는 거죠. 자, 확인, 선택. 자, 그 다음에 재생을 한번 시켜볼까요? 재생을 하면 3초까지는 그냥 나오다가요, 갑자기 뿅 하고 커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냥 커지면 좀 심심하거든요. 자, 여기까지 배운 게 확대 기능이고요. 이거를 좀 강조하고 싶을 때는 한 두 가지 정도를 할 수가 있어요. 효과음으로 팝을 넣을 수 있고요. 그리고 그 손글씨로 그리기도 넣을 수 있어요. 우리는 팝 정도까지만 해볼게요. 자, 오디오 선택, 그리고 효과음 선택. 그리고 여러분들은 없으실 거예요. 저는 이 팝이 있잖아요. 이 팝은 상점에 가면 받으실 수 있는데 요번에는 같이 한번 해볼게요. 상점 선택. 자, 그러면 여러 가지가 나오죠. 여기 효과음을 한 번 더 눌러주세요. 효과음 선택. 그 다음 만화 재미 선택. 좀 내리시면, 쭉쭉 내리시면 팝이 있습니다. 자, 재생시켜보면 들으실 수가 있어요. 네, 다운로드 받으셔서 우리 설치해 주시고요. 확인해서 나오시면, X에서 나오시면, 자, 여기 팝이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팝에서 여러 가지 있는데 뭐 한 3번 정도? 네, 요거 플러스 버튼 누르시면 여기에 시간 영역으로 또 들어오거든요. 플러스 버튼 선택. 아, 이렇게 들어왔죠. 자, 완성본 한번 봐볼까요? 재생. 네, 이렇게 사용자들이 갑자기 뭔가 효과가 들어왔다는 걸 인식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행복하세요. 이상 착한 소식이었습니다.